앰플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를 앰플이 흡수가 더 잘 되게 이렇게 톡톡톡톡. 그래서 피부가 조금 더 매끄러워진다는 느낌이에요. 흡수가 잘 되고 모공들아 사라져라 하고 싶네요. 모공들아 칙칙한 피부 안녕 하고 싶네요. 바른 즉시 피부가 뽀사시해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러네요. 칙칙했거든요. 네. 나이 들고 모공이 많이 없어졌는데 약간의 이렇게 칙칙한 피부 이제 여드름 자국 거든요. 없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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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비 오네요?
네.
한 통이 다 쓰려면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 이게 이렇게 5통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한번 물에 알코올 같은 데 씻어주시고 다 쓰고 난 다음에 말려주시고 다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앰플을 다 쓸 때까지 열심히 발라보겠습니다.
처음에 따가워가지고 사용을 안 했는데 앰플하고 같이 사용하니까 피부가 밝아지는 느낌이에요. 그쵸? 이렇게 총초해지네요. 피부가. 그래서 쓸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MTS를 왜 사용하나 싶었는데 쓰는 이유가 다 있네요. 더마, 에이징, MTS. 얘 말고도 펜으로 된 게 있는데 펜으로 된 건 자극이 좀 덜 심한데 얘는 조금 자극이 침이 많이 나와 있어서 자극이 있는데 약간 앰플이 좋은지 흡수가 잘 된 느낌이고 코 이런 데도 모공 같은 게 있고 칙칙해서 화장하면 표현이 되는데 바르고 나니까 코에 있는 칙칙함도 좀 사라지는 것 같고 이렇게 이마에 조금 모공이 있는 편이라서 네, 칙칙칙. 근데 앰플 나오게 하는 게 조금 그러네요. 톡톡 쳐야지 앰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처음 사용하신 분이 여기는 좀 빨개지는데 붉어 따갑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피부가 맑아지는데 한 곳에만 오래 하시면 안 돼요. 뭐 여기는 조금 더 얇은데 저 같은 경우 여기는 좀 피부가 두꺼운 편이에요. 살짝. 얼굴 양쪽이 다 다르죠? 근데 여기는 약간 더 피부가 약하고 여드름이 젊었을 때 좀 많이 나는 쪽이라서 여드름 자국도 많고 이렇게 가볍게 롤링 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알맞게 조절해서 나온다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손에다가 하면 더 따갑다고 느껴지는데 얼굴에서 했을 때는 더 괜찮네요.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 한 번씩 쳐가면서 이거를 해야 되니까 여기에 피로감이 많이 쌓이죠. 아시죠? 눈 밑에랑 귀 이런데 눈 사이 여기 흡수를 톡톡톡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얼굴이 작다 보니까 얘를 다 사용하기가 조금 그러네요. 약간 누르는 게 있어서 앰플이 잘 나오게끔 하면 더 좋았을 텐데 이게 앰플 자체도 비싼 앰플이라서 빨리 나오지 않아서 조금 아쉬워요. 흡수 유도 자극, 피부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근데 앰플은 바르고 나면 끈적임이 없고 되게 부드럽습니다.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왜 까지개 같은 돌기가 있죠? 이게 이렇게 얼굴을 면을 이렇게 흡수하면서 얘를 다시 꽂아주면서 사실 빠르게 바르고 싶네요. 이렇게 흡수를 편하게 해서 바르고 싶은 생각이 빨리빨리 조금 많이 바르니까 따가운 느낌이 들긴 한데 바르고 나면 시원하네요. 그래서 약간 앰플을 시원하게 해서 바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발라보았고 아직도 남아있어요. 5mm인데 5mg인데 아직도 <laughs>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이렇게 닫아서 이거를 알코올로 소독해서 또 쓰시면 되고, 피부가 빠르게 밝아지는 점이 있고, 그리고 바르고 나서 속 당김이 좀 줄어들고, 처음에는 좀 따갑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피부의 흡수를 잘 빠르게는 유도체이기 때문에 바르고 나면 피부가 정말 맑아진다는 거. 아까랑 진짜 촉촉하고 맑음이 보이죠? 여러분도 MTS 뷰티영의 메조샷 링클 아웃 MTS 앰플을 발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앰플은 주름 개선하고 피부 미백에 도움을 주는 아데노신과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미백을 하시고 싶으신 분은 MTS M샷 앰플 뷰티영의 제품을 메조샷 링클 아웃 MTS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끝!